네, 안녕하세요. 아빠팀입니다. 네, 오랜만에 방송 올리는데요. 요새 장이 많이 어려우시죠? 저도 뭐 이렇게 쉬운 장은 아닐 거라고 생각되고, 뭐 지수는 생각보다 지금 잘 버티고 있는데, 뭐 코스피도 많이 떨어졌다가 네, 지금 하방이 좀 강해지는 모습이고요. 가장 큰 문제는 요새 이제 테마주들이 득세해서 일단 초전도체가 많이 급등락이 너무 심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뭐 뉴스 하나에 뭐 상한가를 갔다가도 다음날 뭐 하한가가 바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 상당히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과열된 부분인 것만큼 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신성 델타테크만 보시라고 매매를 한다면 신성 델타테크만 매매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여실히 이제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약해지면서 이제 나온 게 쪽이죠. 뭐 맥신 쪽인데 어제까지 잘 가다가 이제 부인하면서 회사들이 부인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아모센스 지금 보면 상한가를 2연상 가고 지금 다시 하한가를 가고 있는데, 이제 테마주들이 좀 이렇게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잘 생각하셔가지고 테마주는 줄 때 줄 때 챙겨서 먹자. 그 주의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예, 가장 맞는 것 같고, 이걸 뭐 머리 끝까지 먹으려고 그러다가 이제 좀 크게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이제 갑자기 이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테마가 생기면서 지금 이쪽이 다 득세를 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그래서 장이 굉장히 편파가 심한 장이에요, 요새. 네, 그래서 따라갔다가는 또 못 팔고 물리는 경우도 많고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금 비중 줄여서 매매를 하시든가 아니면 좀 조심해서 빨리빨리 대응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뭐 흐름들을 보면 그래도 저는 이제 매일매일 좀 하는 편이다 보니까 이렇게 간추렸는데, 역시 디알텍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고, 이날 시간에 거의 하한가 부분이 나오면서 16일날 15%를 빠졌는데 영업이익이 좀 악화된 걸로 나왔는데 사실 좀 의도적인 걸로 봤거든요. 그래서 이 음봉 다음 날은 제가 계속적으로 추매를 하는 게 맞지 않겠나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높은 상승률이 나오고 오늘 또 연달아서 지금 거의 한 50% 가까이 육박하는 상승률이 나오고 있고요. 굉장히 추세 자체가 지금 위에서 내려오는 지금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고서 눌림자리에서 제대로 눌려서 가는 거라서 아마 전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좀 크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기존 보유자들은. 그 다음에 오늘 일단은 뉴스가 좋게 나온 게 이제 딥노이드인데, 지금은 뭐 후쿠시마 관련 테마들 때문에 힘을 못 쓰고는 있는데 괜찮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우상향 추세에다 이제 신규 상장주였는데요. 예, 신규 상장 당시 시가가 이제 36,000원. 보통 재료를 달고 올라가게 되면 신규 상장주가 터치하려는 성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거 일봉상 목표치로 보면 35,000, 6,000원 정도를 볼 것 같고요. 예, 흐름을 좀 잡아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용 미수가 안 되는 증거금 100짜리 종목이기 때문에 파급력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인벤티지랩 아주 잘 가고 있고요. 이것도 역시 뭐 한 이쯤에서, 네, 저 말씀드리고 매매를 시작한 때가 이때죠. 예, 이 부분 18,000원에서 15,000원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수익률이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높게 나왔을 거라 생각이 되고, DR텍 역시 좋고, 그 다음에 뭐 간간히 보이는데, 네, 좀 거래대금 좀 작고 그런 종목들은 좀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지금 좀 장이 어수선하고 테마가 도는 장이기 때문에 대응 잘 하시고요. 어느 한쪽 몰빵했다가는 또 테마주들, 초전도체, 뭐 맥신 테마주들은 좀 상당히 조심스럽게, 예, 매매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상 오늘 국대아빠TV 마치도록 하고요. 또 빠르게 좋은 모습으로 다시 방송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